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신년 특집 대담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하은입니다. 이천십구 년 새해를 맞아 오늘은 시민과 함께하는 해양관광, 휴양도시의 권오봉 여수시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기해년 새해가 시작됐는데요. 먼저 시장님을 기다리고 계시는 시민들과 복지티비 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수 시민 여러분, 그리고 복지티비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금년 기해년 새해 우리 시민들 항상 건강하시고 뜻하는 바 소원 다 성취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와 이천삼백여 저희 공무원들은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취임하신 지 벌써 반년이 더 되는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요. 민선 칠 기 이 년 차에 접어들면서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시는 시장님의 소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지난 육 개월, 이제 칠 개월째 됐습니다만은 작년에는 우리 시민들과 약속한 공약을 다듬고 또 새로운 시책도 개발하고 해서 민선 칠 기 시가 해야 할 큰 밑그림을 그런, 그리는 기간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금년 들어서 조직 개편을 했습니다만은 어, 조직을 새롭게 개편하는 준비도 했고, 또 우리 체육회라든가 각종 위원회와 같은 이런 단체 이런 걸 구성을 함으로써 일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갖추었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시급한 현안들은 또, 어, 진행을 하고 해결을 해야 됐었습니다. 우선 박람, 박람회법 개정 이런 거는 저희가 추진해 작년에 개정을 했고, 또 남산공원 이 단계 조성사업이라든가 또 시립박물관 건립 문제, 또 낭만포차 이전 문제와 같은 것은 우리 시민들 공청회 해서 의사도 묻고 또 여론조사도 해서 이런 것들을 추진하는 그런 준비도 했습니다.
네.
또 어, 우리 지역이 시급한 국가 예산, 국고 예산 확보하는 것도 어, 바로바로 그건 시행을 했어야 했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산단, 국가산단, 어, 안전체험교육장 이런 건립 예산 같은 걸 확보했고, 또 금년에 우리 시가 쓸 예산 편성 이런 것도 했습니다. 어, 이 모든 것들은 어, 그동안 제가 사랑방 좌담회 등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과 어, 소통하면서 시민들의 말씀을 우리 시정에 반영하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네.
예.
민선 칠 기가 들어서면서 시민위원회가 폐지된 대신 방금 말씀하신 사랑방 좌담회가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열여섯 차례, 많게는 한 달 세 번 정도 진행이 됐죠. 사랑방 좌담회라는 것이 정해진 형식이나 절차 없이 현장에 시장님이 직접 가셔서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소통 창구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민선 칠 기가 시민 중심의 소통 행정을 중시한다는 증거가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지난 한 해 여수시의 주요 성과 몇 가지만 들어볼까요?
네, 우선 그 우리 박람회 사후 활용을 위한 지원 법 개정을 했습니다. 아, 법이 개정됨으로 해서 이제 박람회장의 사후 활용 문제, 또 그동안 지연되어 왔던 이런 국가 시설의 건립 문제, 이런 게 잘 추진이 될 수 있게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경제 문제인데요. 어, 우리 지역의 에, 이 투자 유치, 제가 부임해서만도 육조 이천, 또 그 전까지 다 합치면 한 칠조 원 이상의 투자가 금년에 우리 지역에 투자가 됩니다. 아, 이런 것도 하나의 큰 이 성과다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이 한국 여수 관광에 대해서 한국 관광의 별 하는 그 일 등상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주는 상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여수 관광이 계속 이렇게 잘 돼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우리 시민들 안전을 위해서 항상 이 신경을 쓰는데, 특히 국가산단의 안전, 그래서 그 국가산단의 안전체험 교육장이라든가 또 재난대응 시스템, 이런 게 국고사업이 한 삼백억 원이 드는 사업, 이런 것들이 막 금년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될 수 있게 그렇게 됐습니다. 또 시립박물관 건립을 위해서 그동안 우리 시민들의 의견도 묻고 또 기본 용역조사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중앙부처에 우리 박물관 건립에 대한 제안서를 낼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됐습니다. 또 여수 교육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육 혁신을 해야 되는데 우선 화양고등학교를 혁신학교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이런 것이 계기가 돼서 여수 교육에 혁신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다. 아, 이런 것들이 지난 육 개월 했던 성과입니다. 예.
네, 이천십구 년 시민들의 관심이 높은 분야는 경제 분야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무려 조 단위의 대규모 기업 투자가 지역에 투입돼서 지역의 부가가치 제고, 또 지역 내 소비 진작을 통한 시민의 소득 증대 등 선순환적인 경제적 효과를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랑방 좌담회를 포함해서 민선 칠 기 시정 철학으로 소통을 강조하셨는데요. 시민들과 소통하시는 그 과정에서 시장님께서 무엇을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뭐 사랑방 좌담회나 또 우리 시청을 찾아오는 민원인들이 많습니다.
네.
제가 한 열여섯 번의 사랑방 좌담회, 그리고 이백 번이 넘는 이런, 어, 방문한 시민들을 제가 만나 뵀는데요. 우선은, 어, 우리 시민들께서, 어, 시장을 만나서 그 하시고 싶은 말씀이 참 많구나, 이런 걸 제가 느꼈습니다.
에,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어, 시장이 들어드리는 것만 가지고도 아, 우리 시민들께서 많은 위안을 얻는구나 그런 것도 느꼈고, 어, 실제로 시민들 그 말씀을 들어보면은 우리 공무원들이 머리를 맞대고 어, 해결책을 찾아보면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민원도 많다. 그래서 한 제가 사랑방 좌담회를 통해서 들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민원은 해결을 했거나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그 중에는 그 법령에 에, 어긋나거나 혹은 시민들 간의 갈등이 있는 문제를 시가 직접적으로 어, 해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그러나 앞으로도 우리 시민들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어, 시민들이 그 문제라고 인식하고 있는 그런 민원 사항들을 많이 좀 해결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시장님께서는 최근 첫 조직 개편을 단행하셨고요. 상반기 인사가 마무리됐죠. 공정한 평가를 거쳐서 시민 중심 행정에 중점을 둔 인사 이동의 과정이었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조직 개편을 통해 어떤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고 계신가요?
음, 이번에 조직 개편은 무엇보다도 민선 칠 기에 중점을 두고 추진해야 할 그런 업무를 담당하는 이런 부서 신설에 중점을 두고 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경제 문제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동안에 여러 군데 흩어져 있던 이런 경제 관련 업무를 기획경제국으로 모았습니다.
네.
경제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또 우리 여수 사상 처음으로 어, 감사 담당관을 외부 인사로 이번에 임명을 또 했습니다. 그 밖에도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업무를 혁신할 수 있는 이런 부서 이런 것도 좀 보강을 했고요.
네.
그래서 주요 내용들이 보면은 우선 경제 문제는 그동안의 지역경제, 또 투자 유치 업무, 일자리 업무, 인구 업무 이런 게 흩어져 있던 것을 이번에 기획경제국으로 다 이제 모았고, 또 민선 칠 기의 핵심 그 공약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를 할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 소통팀이라든가 또 청년 정책, 정책팀이라든가, 아, 박물관팀, 또 저희가 하고자 하는 섬 박람회팀 이런, 어, 팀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새로운 변화에 그때그때 대응할 수 있도록 그 혁신 전략팀 이런 팀도, 어, 만들었고, 또 그 산단의 안전 사고 예방을 위한 활동 이런 걸 좀 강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 점검팀 이런 팀을 신설해서 산단 안전을 더 강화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했습니다.
네. 방금 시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여러 부서 가운데 특히 기획경제국이 상당히 주의를 끄는데요. 기획경제국의 주요 업무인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지역의 경제에 활력을 북돋겠다는 취지가 많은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전체 예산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복지 분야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올해 복지 분야에서도 노인과 장애인, 또 여성과 아동을 비롯한 다양한 계층에게 혜택이 돌아가야 하는데요. 교통이나 환경 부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에 따른 시장님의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여수의 복지 예산이 약 한 삼천팔백억 원입니다.
네.
그래서 일반 회계만 놓고 보면은 전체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비중이 큰 이런 예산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규모가 큰 만큼 어, 전체 일반적인 우리 시민들의 복지 수준은 상당히 이게 이 보강이 되는데, 이제 촘촘한 복지, 그래서 사각지대가 없는 이런 것들을 더 하고자 신경을 씁니다. 이거는 시의 재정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또 우리 민간에 많은 복지 자원들이 있습니다. 또 자원봉사도 많고, 그래서 우리 시의 구석구석 그 소외된 분들이 없도록 이렇게 나가려고 합니다. 우선 우리 노인복지 문제는 어, 우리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원하는 게 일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일자리 예산을 대폭, 그래서 한 칠천팔백여 개 일자리를 만들어서 어, 일을 원하시는 건강하신 이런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많은 기회를 드리도록 그렇게 했고, 또 섬 지역 같은 데 가보면은 어르신들이 물리치료 같은 걸 많이 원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십일 년까지 연차별로, 어, 이렇게 물리치료실을 우리 섬 지역에 두는 이런 걸 했고, 또 어르신들 체육활동 이런 것도 잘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했습니다. 또 우리 장애인들은 아무래도 장애인 일자리 사업 해서 그 사회 복귀 재활 사업 이런 걸 많이 이제 지원을 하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또 우리 아이들이나, 아, 여성들은 우선은 그 보육 환경, 그래서 그 출산 친화적인 이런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보육 환경 이런 걸 개선하는데 아주 많은 그 중, 중점을 두었고, 또 아이들의 그 안전 문제 이런 것도 더 등하굣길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아이들 안전 문제에 대해서 또 더 신경을 썼고, 우리 어린이집 업무하고 유치원 업무가 항상 이렇게 이원화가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여수 아이들은 똑같이 다 우리 시가 돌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 유치원 업무와 어린이집 업무를 한 부서가 하도록 이렇게 통합을 하고, 그 밖에도 일을 하면서도 또 가정도 이렇게 양립할 수 있는, 일과 가정이 양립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경력 단절 여성에 대한 지원을 더 좀 확대를 했고, 우리 시가 지금 중심이 돼가지고 가사노동을 분담하는 이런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수는 우리 남성들이 여성의 가사노동의 절반 이상을 분담해준다, 이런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또 우리 보면은 시민들 그 고지대 사시는 분들이 교통 문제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동이나 고소동의 고지대, 거기는 마을 버스를 어 이번에 배차를 하고, 또 우리 삼산면에도 마을 버스를 한다거나, 어 또 교통 안내 서비스, 관광객이나 시민들께서 그 주차장 관련된 앱을 켜면은 빈 주차장이 어디다 하는 걸 안내해서 바로 찾아가게 한다거나 이런 어, 교통도 개선을 하고, 또 환경 문제 이런 것도 지금 전기차를 전국에서 여수가 가장 많이 보조금을 편성해 놨습니다.
네. 네.
전기차 보급을 좀 해서 우리 청정한 공기 이런 것도 해야 되겠고, 또 우리 현대 산단의 녹지를 그 공장 용지로 전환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대체 녹지를 조성하는 사업 이런 것도 지금 중앙부처와 함께 협의해서 더 많이 조성해 나가도록 하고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신년사에서 최근 관광정책의 패러다임을 바꿔가고 있다고 하셨고 또 여수 관광복지의 질적 성장에 역점을 두겠다라고 하셨는데요. 그에 따른 방안과 또 올해 관광 관련 정책 계획 추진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예, 우리 여수의 관광객들이 천삼백만 명, 또 때로는 천오백만 명에서 많은 관광객이 오시고 있는데, 예, 저는 어, 관광객이 더 오시는 게, 오시게 하는 것보다는 어, 지속 가능한 관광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려면은 한 번 오신 관광객이 여수에 오셔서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방문을 할 거고, 또 많은 관광객이 오셔도 우리 시민들이 불편하지 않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관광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도록 에, 정직한 관광을 하자. 에, 관광객이 오셔서 바가지 씌우는 거 이런 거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숙박업소에 대해서는 저희가 가격을 이렇게 알리는 공시 앱을 개발했습니다.
네.
그, 그 관광객이 그 가격을 보고 또 예약도 하고 해서 거기에 공시된 가격대로만 받게. 그러니까 때로는 성수기에 비싸게 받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나 미리 알려놓고 받자 그런 겁니다. 또 음식점도 이제 금년에 저희가 공시 앱을 구축을 합니다. 그래서 음식값도 뭐 비싸게 받는 것도 있고 좀 싸게 받는 것도 있고 공시를 해놓고 하라. 정직하게 하자. 어, 그런 관광 정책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관광객이 오셔서 즐길 수 있도록 많은 관광 컨텐츠 이런 것도 더 만들어 가야 됩니다.
네.
우리가 예를 들면은 여자만의 그 갯노을길 이런 걸 만들어서 우리 관광객이 더 즐기게 한다거나, 종화동의 우리 수제선 이런 걸 정비해서 쭉 해안가를 오동도에서 종화도 일원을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한다거나, 또 낭도하고 손죽도 이런 곳이 가고 싶은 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가서 펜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마을에 볼거리도 만들고 그런 것도 하고요.
또 박람회장이라든가 우리 경도, 또 저 화양지구의 관광 레저지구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것도 장기적으로는 전부 개발을 해서 관광객들 오셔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만들고, 또 우리가 여수가 바다가 있기 때문에 해양 스포츠가 그 많이 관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웅천에 있는 그 마리나, 거기에서 이 단계 더 이렇게 확장을 해서 한 삼백 선석 규모의 요트를 정박할 수 있는 마리나를 또 만듭니다.
네.
이런 것들이 우리 해양 레포츠에 많은 관광객이 오셔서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시민들이 불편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주말에 에, 교통 흐름이라든가 주차장 이런 것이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 여수가 물가가 비싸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물가를 안, 안정되게 하는, 우리 시민들께는 할인하는 착한 가격 업소 이런 것도 저희가 더 늘려갈 것이고, 부동산 가격 이게 안정될 수 있도록 제가 부동산 정책을 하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문화 관광, 어, 예, 문화예술시설, 또 스포츠 이런 걸 통해서 시민들께서 많은 관광객이 본인들이 즐길 수 있는 이런 거리를 많이 이렇게 그 공간을 이렇게 구축하는 이런 것도 더 신경을 써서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수 시민들은 이천십팔 년 여수시의 작년 십 대 성과 중 최고 시책으로 여수 박람회법의 국회 통과를 꼽고 있는데요. 이로써 여수시도 박람회장 사후 활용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탄력이 붙을 전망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박람회장 사후 활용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관련 계획 듣고 싶습니다.
예, 이번에 박람회 법이 개정이 됨에 따라서 그동안 국가 예산을 어, 확보해 놓고도 집행을 못했습니다.
네.
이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사업을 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우선 청소년 해양교육원, 그 사업은 이미 금년에 저희가 시행 준비를 했습니다.
네.
삼월 달이면 사업에 착수할 수 있고 내년 연말이면 다 건립이 되겠습니다.
네.
예, 또 해상기상과학관, 이건 현재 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는데, 에, 그걸 기반으로 해서 내년에 이제 신규 예산을 제가 편성을 해서 해상 기상과학관 건립도 추진할 생각입니다.
네.
여기에는 다른 것보다도 그 대형 컨벤션 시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전라남도 우리 도지사님도 공약을 했고 하기 때문에 전라남도와 여수시가 어, 함께 격추를 해서 현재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 컨벤션 건립을 위한 용역. 이게 마련되면은 중앙부처에 컨벤션 센터 건립을 어, 건의해서 앞으로 건립을 추진할 것이고, 그 밖에도 많은 민자를 유치해서 여기에는 무슨 테마파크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관광에 필요한 이런 시설들을 적극적으로 어, 유치를 해갈 생각입니다.
네. 네.
그래서 소위 말해서 그런 것들이 되면은 마이스 산업 이런 게 이제 여수에는 더 기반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엔, 어, 기후협약, 어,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라는 게 있습니다. 네. 많은 만 명, 수만 명이 오는 이런 국제대회를 우리 여수와 인근 도시가 함께 개최하고 여수가 주-, 중심이 되고 이런 것도 계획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여러 가지 그 섬에, 에, 교량이 지금 다 연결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천이십육 년에 세계 섬 박람회 이런 것도 우리 여수에서 많은 이런, 어, 컨벤션 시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개최를 하겠다 이렇게 준비를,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 여수 엑스포 당시에는 이후에 사후 활용이 여의치 않았는데요. 이번에 개정된 특별법으로 올해는 큰 변화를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수시 새로운 관광지구 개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경도와 화양의 관광지구 개발 사업도 현재 진행형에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지역 주민들의 관심이 매우 높은 사업인데요. 지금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이제, 어, 경도는, 어, 작년 팔월 달에, 에, 그동안의 개발 계획을 변경하는 이게 승인이 됐습니다. 그 개발 계획 변경의 주요 내용은, 어, 여수 신월동에서 경도까지의 교량, 이게 이제 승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이 도, 어, 교량 건립을 위해서는 사, 사전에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걸 받는데 이게 작년 말에 이제 그 대상 사업으로 선정이 됐고, 이제 금년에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교량이 앞으로 건립될 거고요. 그럼 교량이 들어감과 동시에 한 내년쯤 정도면은 여기 미래에셋이 일조 원 이상을 투자하는 네. 개발 사업이 바로 진행이 됩니다. 아, 그렇게 될 거고, 여수시는 에, 경도에서 돌산으로 연결되는 교량도 함께 시가 직접 건립을 해서 돌산의 제세 번째 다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화양지구도, 어, 이 미, 저 일상해양 주식회사 사업 시행자가 약 한 삼백삼십 실 규모의 콘도 사업을 지금 거의 사업 승인 단계에 있습니다.
네.
어, 약 한 천이백 원 이상, 억 원 이상이 투입이 된 이런 사업이 진행이 될 거고, 그 밖에도 경제자유구역의 관광 레저지구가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계속 개발을 위한 그런 사전 단계가 진행이 됩니다.
네.
앞으로 고흥 화양 간의 교량이 완공이 되고 또 화양면에서 돌산 간의 교량이 또 진행이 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이 지역은 더 개발 여건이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기분 좋은 소식인데요. 이천십팔 년도 대한상공회의소가 뽑은 기업하기 좋은 도시 일 위에 여수시가 선정됐습니다. 기업 체감도 부분에서도 역시 종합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여수시 행정서비스에 대해 기업들이 그만큼 만족하고 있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전년도에 비해 무려 백십일 위가 상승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평가에 대한 시장님의 견해는 어떠신지요?
네, 지금, 어, 말씀하신 대로, 어, 기업, 어, 하기 좋은 도시, 이 뜻은 우리 기업들이 얼마나 시의 행정이 기업을 도와주느냐, 그리고 또 우리 공무원들이 얼마나 도와주느냐, 이거를 평가한 겁니다.
네.
그래서 전국에서 여수시가 가장 기업들에게 이렇게 규제도 없이 도와주는 그런 도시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그게 소식이고, 이게 앞으로도 많은 기업들이, 국내외 기업들이 여수에 투자를 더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여건이 알려진 것이다.
네. 네.
이런 의미에서 중요합니다. 저희가 기업 체감도 일 위가 되기까지는 우선 여수의 우리 국가산단을 포함해서 기업들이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한다, 이런 걸 명확히 인식을 해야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시는 지금 칠조 원 이상의 투자가 계획이 돼 있습니다만은 우리 기업들이 산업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공업용수 문제라든가 폐수처리 문제라든가 항만의 하역 능력 문제라든가 이런 걸 시가 적극적으로 확보를 해 나가야 됩니다. 이런 것도 하고 또 투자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근로자 숙소 문제, 또 교통 문제 이런 것도 다 사전에 미리 준비를 해서 투자가 이루는데 지장이 없도록 하는 것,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노사, 아, 산업 평화, 노사관계 이런 협력 문화 이런 것들도 기업하기 좋은 여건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전통도 앞으로 계속 살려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기업하기 더 좋은 이런 환경을 만들어가는데 시가 노력하고자 합니다.
어느덧 대담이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시장님께서는 시민 중심, 진정성 있는 소통, 시민이 공감하는 시정을 펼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시정을 잘 이끌겠다는 시장님의 각오와 포부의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금년은 민선 칠 기 권오봉 시정부가 그동안 모든 준비를 마치고 새로운 항해를 출발했습니다. 여수의 산업 관광을 활성화하고 교육을 혁신하고 문화와 예술을 진흥하고 도시 기반을 조성하고 이런 많은 산적한 시정 과제들을 풀어나가는데 우리 시민들께서 함께 참여하시고 협조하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금년 한 해도 소원하시는 바 모든 뜻을 다 이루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시민의 대표자로서 다양한 소통과 교류를 통해 시민 중심의 행정을 잘 이끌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티비 신년특집 대담에서 권오봉 여수시장님 모시고 올해 시정 운영 방향과 주요 시책 등 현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장님께서 모든 질문에 구체적으로 답변해 주셨는데요. 뜻하신 포부로 열심히 달려주셔서 올 한 해 희망찬 여수로 이끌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귀한 시간 내주신 권오봉 시장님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lurry bodies, but you let it go now I'm full. Blurry bodies, but you I go just so I. Blurry bodies, but you.